오늘은 단기 비관, 장기 낙관이라는 주제로 당신하고 얘기를 해보려고 해. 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이유가 뭐 시장 전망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혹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제목을 보시고 아, 연상연하가 단기
테슬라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비관하고 있구나.
<laughs> 뭐 그런 그 시장 전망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그런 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그것이 아니라 이제 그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단기 비관 그리고 장기 낙관의 마음을 갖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최근에 들었고, 뭐 당신은 이제 당신의 인생의 그 관점 혹은 철학이 단기 비관, 장기 낙관이라는 얘기를 자주 했잖아.
그런 마음을 가져야지 어떤 어려운 시기를 건져내는 데 있어서 그냥 힘이 되지.
음, 음,
그걸 견뎌낼 수가 있지.
음,
단기 비관을 하잖아?
음,
단기 비관을 하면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 대비를 하게 되거든.
음, 음, 음.
어떤 대책을 세우고 그냥 당신처럼 뭉개버리지 않고 낙관하면서 뭉개잖아.
뭘 뭉개 내가.
어? 다행히, 응? 내가 옆에서 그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아니, 나는 이제 그 비관적인 얘기를 하고, 그 내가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당신도 장기 낙관이라며, 장기적으로 잘 될 거기 때문에, 뭉개고 시간이 지나면 더 좋은 상황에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지.
장기, 아니, 그 뭉개는 시간에 뭔가 액션을 취할 수도 있는 거야. 적어도 마음의 준비라도, 할 수 있는 거야.
음, 음. 당연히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지.
근데 봐라?
음,
그러니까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2년 동안 엄청 좋았잖아.
음, 음.
우리 해피했잖아. 근데 그 상황에서도 혹시라도, 어? 지금의 상황에서, 그러니까 나빠질 수 있잖아. 나빠질 수 있으니까 지금의 상황에서라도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비를 하면, 응? 그 상황을 늘 낙관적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약간 비관적으로 단기적으로 보면서 준비를 하면은 현재 같은 상황이 딱 왔을 때, 지금 같은 상황이 왔을 때 적어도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었기 때문에 덜 힘들다는 거지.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뿐만이 아니라 단기 비관이라는 것은 항상 뭐 비관적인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런 것은 아니고 사실 이제 단기 비관과 장기 낙관의 밸런스가 중요할 것 같은데 또 시장에서 있던 그 낙관론이 팽배를 할 때 단기 비관의 마음을 꺼내 들어서 거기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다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낙관론이 팽배를 할 때는 우리 마음속에 이제 그 기회를 잡지 못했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조바심, 혹은 그의 어, 어, 그, 그, 그 안에서는 이제 탐욕.
아니지. 어, 어, 어. 조바심도 있고 그 탐욕은 사실 단기 낙관에서 오는 거거든.
음, 음,
빨리빨리, 오, 무조건 잘 될 것 같은데. 현재 봤을 때 너무너무 잘 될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무조건 올라타야 돼. 그리고 레버리지 써야지.
음,
왜냐면 잘 될 거니까.
음,
어? 당장 잘 될 거니까.
음,
혹시나 이게 잘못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있다면 레버리지를 그렇게 손쉽게 쓸 수 없겠지.
음.
어? 이제 그런 단기적인 낙관론이 어떤 그 좀 길게 봤을 때 그 흐름에 있어서 나한테 손실을 줄 수가 있는 거잖아.
그렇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경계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단기 비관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제 비관론이 팽배해진 시기에는 장기적인 낙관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내가 어떤 우량한 어떤 투자 자산을 가지고 있는데 그 단기 비관론이 팽배해지기 때문에 그 우량한 것을 놓아버리는 놓치는 그런 우를 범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상황에서는 이제 장기 낙관적인 마음을 꺼내 들어서 그 우량한 자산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지킬 수 있는 그 마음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어, 어.
음. 그래서 이제 그 당신이 당신의 삶의 기본적인 그 철학이라고 할 수 있는 단기 비관, 장기 낙관이 어떤 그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또 상당히 도움이 되는 마음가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테슬라 투자를 하면서 사실은 내 그 마음의 그 흐름을 보면은 이랬던 것 같거든. 초기에는 이제 그 2015년부터 2019년, 우리가 투자를 하고 이제 횡보를 4년 이상 계속 했었으니까 그때는 이제 내 마음속에는 장기 낙관밖에 없었겠지, 사실. 어? 장기 낙관을 가지고 보냈던 시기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낙관론이 팽배하는 시기, 뭐 2019년부터 20년 이 시기에는 사실은 단기 비관이 거의 없었지.
단기 장기 다 낙관이었지.
뭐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거기에는 장기 단기 낙관론이 이제 팽배했던 내 마음속에 시기였고, 시기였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것을 맞이한 것이 4년이라는 장기 낙관을 가지고 맞이했기 때문에 자기 도취가 좀 있었던 것 같아.
많았지.
어, <laughs> 많았지 뭘 많아.
<laughs> 많았지.
당신은 없었어.
많고 그 전반적인 그 낙관적인 분위기에 그냥 휩쓸려 가지고 행복한 시기를 보냈지.
음, 음, 음,
2년 동안. 그러다 이제 요번에 이제 여러 가지 뭐 경기 침체네 뭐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이제 지금 비관론이 이렇게 팽배해 있을 때 사실 지금 필요한 게 장기 낙관론이거든.
음.
장기 낙관론이고 어 한참 좋을 때 요거를 약간은 생각하면서 마음의 준비를 해놨어야 되는 거고.
그치.
늘 좋기만 하면은 반성이라는 게 없잖아. 그치? 그래갖고 지금 시기는 단기 비관, 반성의 시기인 거지. 우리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반성의 시기인 거야. 아, 우리가 오만했구나. 이런 반성의 시기인 거고, 요거를 잘 넘겨서 5년 뒤, 10년 뒤에 우리가 훨씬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줘야겠구나. 이런 마음을 갖게 하는, 아, 사실 뭐 나는 지금 이 시기가 굉장히 소중한 시기라고 생각해.
근데 지금 같은 시기에 사실 이제 장기 낙관론의 마음을 꺼내 들어야 되는 시기인데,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테슬라가 이제 100달러 뭐 이런 정도까지 내려왔는데, 혹은 뭐 다른 자산도 마찬가지고 주가가 고점에서 많이 빠져 있는 상태, 많은 그 우량 기업들이 뭐 그런 상황에서 그럼 지금 그 장기 낙관론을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렇지.
뭐 아까 첫 번째로 얘기했던 것이 이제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우량 자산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중요하지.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테슬라가 우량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키려고 하는 거고.
음, 음. 그 다음에 또 우량한 기업들을 지금 시기에는 뭐 조금씩이라도 더 사모으는 살 수 있다면 여유가 있다면 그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고 또한 그 요즘 내가 신경 쓰는 부분 중에 하나가 예전에는 그냥 그랬거든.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 나오는 수익 그것만 가지고 그것 위에 뭐 수익을 늘리거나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뭐 이런 생각으로 살아왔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되게 이제 조금이라도 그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수익을 늘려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이제 최근에 많이 생겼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어, 현금 흐름을 좋게 더 좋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올해를 맞이하면 작년 연말부터 지금까지 이제 내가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 부분이 된 것 같아.
그러니까 현금의 유동성을 늘리기 위해서. 응.
음.
아이고, 이제 경제적으로 어른이 되실라나 보네요. <laughs> 그동안은 맨날 애기처럼 애기처럼 돈 조금 생기면 아이스크림도 사 먹어야 되고 돈 조금 생기면 호떡도 사 먹어야 되고 그러더니.
무슨 애기처럼. 아니, 아니, 그런 것들은 계속 할 거야. 아, 내가 소비를, <laughs> 아, 줄일 소비는 줄이겠지만, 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은 그렇다고 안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내가 더 신경 쓰겠다고 하는 것은 그 수익을 늘리겠다는 것이지, 그런 이제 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안 하면서 수익을 늘려야겠다. 그 생각은 아니야, 여보.
아, 그치. 자기가 좋아하는 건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응?
음, 음, 음,
이제 늘 이제 당신하고 이렇게 살면서 트러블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봤을 땐 쓸데없는 걸 당신이 <laughs> 하는 게 많잖아.
어.
그치?
근데 그것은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살면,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는 이제 그, 당신이 그, 당신의 인생처럼 단기 비관이기 때문에 항상 미래를 준비하면서 살아야 돼. 어, 그것은 나는 이제 그만하고 싶고, 사실.
그치?
<laughs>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나는 한 푼이라도 나는 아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당신의 어떤 소비 행태가 어, 저렇게 저렇게 쓸데없는 데다 돈을 쓰지 뭐 이런 경우가 사실 많거든.
어, 어, 음,
어.
음. 아, 그것은 이제 내가 좋아, 내 삶을 이제 즐겁게 살아야겠다는 것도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제 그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응. 아니, 그건 맞아. 그래서 내가 그렇게 막 당신한테 제동을 걸지 않잖아. 저 사람의 인생이 행복하다는데 하고 싶은 건 해줘야지.
음, 음.
하지만 내 머리로 이해는 안 돼.
뭐 다 이해할 필요가 있나?
왜냐면, 음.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그냥 봐 넘기는 거지. 왜냐면 당신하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내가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 살면서. 내가 즐거워야 되는 것들은 포기하고 싶지 않은데, 뭐 최근 들어서 조금 더 그 마음이 더 커진 것이 중년이 되면서 그 몸의 그 이상 신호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몸의 변화라고 해야 되나? 건강이 좀 안 좋아진다. 그러니까 예전만 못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뭐 혈압 검사를 몇십 년을 해왔는데 한 번도 그 레인지를 벗어나는 것들이 없었던 상황에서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하고, 어,
그치? 50 넘어가면, 이상이 생기기 시작하고, 뭐, 여러 뭐 관절도 안 좋고, 뭐, 힘도 예전만 못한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생기지.
음. 그런 것들이 이제 한 번에 찾아오니까 아, 이거 뭐 건강에 이상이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아, 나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나 이 행복하게 살아야지, 막 이 생각이 들어?
아, 그렇지. 하루라도 행복하게 살아야지. 어? 내일 세상이 멸망할지라도 오늘 하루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야지. 뭐 그런 이제 작은 마음들은 있어. 내가 이것까지는 이제, 이것까지 내가 포기하면서 살아야 돼. 지금 이 나이 먹어서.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은 요 안트워프 같은 경우에는 이 지나가면서 이 와플의 유혹을 참 지나기가 힘들거든. 근데 물론 이 당신하고 같이 안 지나가고 혼자 지나가면 무조건 그걸 먹어야 되는데 당신하고 지나갈 때는 그걸 이제 스킵하잖아.
어.
어,
왜냐면은, 와플을 먹음과 동시에 마누라의 잔소리를 같이 먹게 되니까 안 하지.
어, 뭐 그런 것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음, 음.
어, 그런 게 있지. 어.
뭐 그게 이제 작은 예고 앞으로는 뭐 내가 그렇다고 해서 뭐 당신이 <laughs> 보기에는 쓸데없는 소비를 한다고 하지만은 어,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진짜 심사숙고해서 소비를 하는 거거든.
음. 뭐 그래서 이제 최근에 내가 당신의 그 이야기 때문에 내가 쓸데없는 것들을 소비하고 있는 게 무엇인가를 봤더니 이제 앱들, 그 프리미엄 앱들, 뭐 그런 것을 사용하는 것들이 많아서 그걸 다 이제 정리를 했고, 그게 뭐 한 달에 나가는 돈이 꽤 많더라고. 그런 것들을 다 정리하니까 한 달에 뭐 한 100유로 이상은 세이브할 수 있는 것 같아.
100유로도 소중하지, 요즘은.
<laughs> 아니, 마음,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만 그래. 심리적으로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그게 큰, 소중해.
소중하잖아.
어, 소중하고, 소중해.
응. 3유로도 소중하고, 100유로도 소중하고, 어?
음,
어, 10만 유로도 소중하고, 그게 사실 다 소중한 돈이거든?
소중해.
어, 근데 당신이 항상 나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
어,
내가 작은 걸 아낀다고.
음. 사실 뭐, 그 이성적으로는 그렇게 소중할까라는 의구심이 있어. 그게 뭐, 뭔 중요해. 그냥 테슬라 오르는 게 중요하지.
그러니까 당신 항상
아, 뭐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런데 근데 나의 마음가짐 때문에 이제 요즘 그것들을 갖다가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이제 그것을 줄여봤고 줄여본 거야. 어? 그리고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유튜브를 그렇게 열정적으로 막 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날 때, 그리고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뭐 유튜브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 안에 들어가 있는데, 유튜브 수익이라는 것이 우리가 열심히, 그나마 열심히 할 때는, 열심히 한다는 것은 뭐냐면, 한 달에 한 4개 정도 영상을 올리면 그 10만 원 정도의 수익이 생기더라고. 그렇게 인기 있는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이번 달에 내가 열심히 하고 있잖아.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잖아.
할 말이 많아서 그런 건 아니고.
음. 아니, 그건 아니고 열심히 해보려고 해. 그러니까 목표가 뭐냐면, 유튜브 수익을 한 달에 20만 원으로 올리는 게 목표야.
<laughs> 어, 이렇게 소박해졌어?
<laughs> 아니, 소박해. 나는 이제 허황된 꿈을 꾸고 싶지 않거든. 그러니까 소박해. 단기 비관. 소박해. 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laughs> 지금 이제 우스갯처럼 얘기했지만은 그렇게 그 작은 수익을 늘려나가는 것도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것이, 음, 음,
아니, 그거는 맞아. 왜냐면은 사람이, 그러니까 작은 이익 있잖아?
음,
그거를 우습게 보면 안 되거든.
음,
작은 이익 하나하나가 모이면 큰 이익이 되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유튜브는 우리가 지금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조차도 그러니까 비관적인 시기에는 내가 지킬 게 뭐가 있는지를 보고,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모아가면서 장기적인 그 낙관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하지.
그렇지.